안녕하세요. 교통사고에 대해서 매일 새로운 정보를 드리는 채널 보상과배상TV입니다. 필수적으로 운전자보험을 가입해야 된다. 거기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거든요. 자, 제가 꼭 필수적으로 가입해야 되는 보험 3개가 있다고 했죠. 첫 번째는 실비보험이고요. 두 번째는 보험 내용 중에 특약 중에 가족일상생활배상책임특약 이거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운전자보험입니다. 물론 이 민식이법이 생기기 이전에도요, 운전자보험은 중요했고요. 왜냐, 12대 중과실사고에서는 무조건 형사합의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민식이법 이후로는 더 중요하게 된 거죠. 자, 근데 오늘은 운전자보험에서 뭐가 보상되냐, 어떤 게 보상되냐, 이거를 일일이 설명을 해드리는 건 아니고요. 저희가 실무를 하다 보면 운전자보험이 있는 경우하고 없는 경우하고 어떻게 다르냐, 그거에 대해서 사례를 알려드리면 얼마나 중요한지 체감을 하실 겁니다. 자, 보통 저희 사무실은요, 피해자에 대해서 상담을 하고 의뢰를 합니다. 그러면은 사망사고도 있고요, 중상해 사고도 있고 12대 중과실 위반 사고, 이런 사고들이 있죠. 물론 음주운전, 무면허운전, 뺑소니 사고에는 운전자보험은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왜냐? 어차피 혜택이 안 돼요. 면책사항이기 때문에 음주, 무면허, 뺑소니는 운전자보험에서 면책사유고요. 졸음운전으로 중앙선 침범을 했다든지 신호위반을 했다든지 이럴 경우에는 운전자보험에서 해당이 되거든요. 그리고 12대 중과실 위반 사고는 아니지만 운전을 하다가 무단횡단하는 사람을 쳐서 사망을 했다, 아니면 중상해를 당했다 라고 한다면은 운전자보험에서 혜택을 받을 수가 있는데요. 이런 피해자들을 상담하고 사건을 하면은 저희는 민사만 하는 게 아니라 형사사건까지 처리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피해자 입장에서는요, 만약에 사망을 했다 그럼 유족이잖아요. 안 그래도 슬퍼가지고 억울하고 분하고 때려 죽이고 싶은데 가해자하고 통화하고 싶겠습니까? 당연히 통화가 안 되겠죠. 감정적으로밖에 안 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저희가 대신 가해자하고 통화하는 겁니다. 그리고 가해자 입장에서도요, 생각을 해보세요. 유족이 통화하는 거하고요, 유족이 변호사 사무실을 선임을 해서 변호사 사무실에서 가해자를 대하는 거하고는 압박 정도가 좀 달라요. 아, 그럼 자기도 변호사를 선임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거 까딱 잘못하면은 합의 못하고 처벌만 받는 거 아니냐, 이렇게 압박을 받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대행을 하는 거고요. 이렇게 대행하다 보면은 예를 들어서 사망사고다 그러면은 우리가 가해자하고 통화를 합니다. 저희가 되게 친절하게 하냐? 그것도 아니에요. 왜냐? 우리는 피해자 쪽을 대변하는 거지 가해자 쪽에 대해서는 저희가 친절하게 할 필요는 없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가해자를 압박할 필요도 없습니다. 왜냐? 피해자를 대신해서 가해자한테 형사합의금을 최대한 받아내는 게 저희 목적이에요. 저희는 이렇게 피해자 쪽에서 선임을 한 변호사 사무실이다. 근데 먼저 확인할게요. 저희는 합의를 안 하려고 하는 건 아니다. 가해자 쪽에서도 그렇고요. 합의를 하면 더 좋을 거고 처벌이 감면이 될 거고, 우리 쪽에서도 합의금을 최대한 많이 받는 게 저희 목적이다. 그래서 어차피 피해자는 합의 의사가 없다 하더라도 만약에 금액이 맞다면 저희가 중간다리 역할은 하겠다라고 하는데, 제일 처음에 물어보는 게 운전자 보험이 가입돼 있냐 안 돼 있냐, 그거부터 물어봅니다. 그리고 운전자 보험이 가입돼 있다면 언제 가입했냐, 최근에 가입했으면 1억까지 될 거고요. 그 이전에 가입했으면 3천만 원까지밖에 안 될 거 아닙니까? 가해자도 그래요. 운전자 보험이 있는 가해자하고 없는 가해자하고 완전히 입장이 달라져요. 왜냐? 예를 들어서 피해자가 요구하는 형사합의금이 5천만 원이다. 근데 운전자보험이 3천만 원이 지원이 돼요. 그러면은 가해자 입장에서는요, 1,000만 원, 2천만 원 정도 자기 이제 부담이 되는 거고요. 만약에 운전자 보험이 없다라고 한다면은 5천만 원 정도를 자기 돈에서 만들어내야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1억짜리 운전자 보험을 가입해 있다면요, 가해자 입장에서는요, 사실 자기 지갑에서는 돈 거의 안 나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왜냐? 형사합의금이 1억 이상 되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예를 들어서 중상해 사망이라고 하더라도 음주, 무면허, 뺑소니는 어차피 운전자 보험이 안 되는 거고요. 단순 사망사고나 중상해 사고 이런 경우에는요, 1억이면 웬만큼은 합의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솔직히 가해자 입장에서 운전자 보험이 있다라고 했는데 그 운전자 보험이 1억이에요. 그러면은 가해자한테는 솔직히 그래요. 1억이면은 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웬만하면은 저희가 피해자하고 얘기해서 바로 보험사로 청구하는 걸로 해서 합의를 진행하겠습니다. 이렇게 된다라는 얘기죠. 자, 생각해보세요. 단돈 10,000원, 20,000원 차이로요, 자기가 가해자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심리적 압박감을 안 느껴도 된다라는 얘기죠. 운전자 보험이 명확하게 1억짜리 가입돼 있다면. 반면에 운전자 보험이 가입 안 돼 있는 가해자 같은 경우에는요, 처음부터 끝까지 비굴해요. 처음부터 끝까지 자기는 한마디도 못합니다. 왜냐? 합의금을 자기가 전부 다 만들어내야 돼요. 근데 수천만 원이 솔직히 통장에 없는 사람이 거의 대부분 아닙니까? 당장 수천만 원을 못 만들어내는 사람이 대부분 아니에요. 그래서 운전자 보험이 있냐 없냐에 따라서 합의가 되고 안 되고가 되게 달라지고요. 물론 이게 안 되면은 당연히 형사처벌은 받겠죠. 그리고 운전자 보험이 3천만 원짜리냐 1억짜리냐 이거에 따라서 완전히 달라집니다. 1억짜리는 합의 거의 쉽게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3천만 원짜리는 3천만 원만 자기가 주겠다라고 하면 솔직히 어느 피해자가 좋아하겠습니까? 운전자 보험에서 3천만 원이 그렇게 많은 금액도 아닌데다가 자기 돈은 한 푼도 안 내겠다는 소리니까 피해자 입장에서는 쉽게 합의해 주진 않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1억짜리 가입되어 있는 사람은 사고가 크게 난다고 하더라도 어느 정도 편하게 합의를 하는 거고요. 3천만 원짜리가 가입되어 있는 분들은 그나마 합의할 여지가 있다는 겁니다. 근데 운전자 보험이 없는 경우에 합의를 제대로 하는 게 거의 없어요. 그래서 제가 말하는 운전자 보험은 꼭 가입해야 된다. 가입할 수 있으면 1억짜리로 가입해라. 예전에 3천만 원짜리 있으면 갱신을 하든 특약을 바꾸든 아니면 아예 그 보험을 없애고 새로 가입하든 무조건 1억짜리로 가입하는 게 좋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것뿐만 아닙니다. 변호사 지원금 있죠. 예를 들어서 내가 12대 중과실 위반 사고다. 어차피 공소제기가 될 거 아닙니까? 공소제기가 된다면은 변호사 지원, 지금 최근에 나온 보험은 2천만 원까지 지원이 되거든요. 그러면 자기는 변호사 비용 2천만 원 그 보험에서 어차피 받아가게끔 하고 피해자한테는 1억 주고 이러면은 거의 자기는 아무런 돈 안 들이고 이 모든 걸 해결할 수 있다는 얘기죠. 자, 그게 다가 아니죠. 자동차 부상치료비라고 해서요. 내 혼자 사고 나거나 아니면은 다른 차하고 사고 났을 때 운전자 보험이 가입돼 있다면 예를 들어서 내가 입원했어요. 입원하면은 50만 원 나오고 100만 원 나오고 이 자동차 부상치료비도 있거든요. 그래서 운전자 보험 하나로요, 여러 가지 혜택이 된다. 그리고 특히 이 운전자 보험은요, 내가 사고 났을 때 받는 것보다 다른 사람을 위해서 쓰고 다른 사람을 다치게 해서 내가 변호사를 선임한다든지 아니면은 형사처벌을 받으면서 벌금을 낸다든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전혀 부담 안 드리고 처리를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사건을 처리할 때 가해자하고 통화했을 때 가해자가 반응이 어떻고 어떤 식으로 쉽게 처리가 되냐 안 되냐 그 부분을 설명을 드리면은 아마 지금 방송 보시는 분들이 피해자도 있을 거지만 자기가 또 나중에 사고를 낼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안 다치더라도 저런 상황에서 사고가 나면은 운전자 보험이 있으면 쉽게 처리되겠다 느낀다면은 꼭 운전자 보험을 필수로 가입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운전자 보험의 필요성, 이게 실제 사례에서 얼마나 필요하냐, 있는 거하고 없는 거하고 어떻게 차이 나냐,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자, 내일도 새로운 주제를 가지고 오겠습니다. 오늘 방송 끝까지 봐주신 구독자분들 감사드립니다.